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 LabVIEW로 테이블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 테이블에 있는 데이터들에 대해서 그 데이터의 범위를 체크를 해서 내가 원하는 범위 안에 해당하는 데이터면 표시를 해주고 그 범위를 벗어난 데이터면 표시하지 않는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질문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테이블에 데이터를 표시를 하는데 표시할 데이터의 범위에 해당하는 값들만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어, LabVIEW 유튜브 채널 뿐만 아니고 소스 코드를 공유하기 위해서 이제 네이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이제 질문들이 많이 최근에 올라오고 있는데 그 질문들 중에 한, 한 가지로, 자, 요구사항이 테이블에 각각의 데이터의 범위를, 그러니까 테이블에 있는 원소의 값들에 대해서 각각을 다 그 데이터의 범위를 확인해서 해당하는 범위에 포함되는 데이터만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질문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에 실습할 코드는 다음과 같은데요. 우선 front panel 유아이에서 자, 테이블을 사용하는 방법은 컨트롤 팔레트의 실, 어, List Table and Tree에 가보시게 되면 테이블이라고 하는 함수가 제공하고 있어서 이 테이블이라고 하는 것을 front panel에 가져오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표시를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실습할 코드 같은 경우는 테이블에 표시해 줄 데이터가 자, 행으로 사 행, 그 다음에 열로 사 열, 그러니까 사 행 사 열, 사 바이 사 행렬에 해당하는 값을 이 테이블에 표시를 할 겁니다. 그런데 자, 유아이 상에는 입력 테이블이 있고 출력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모두 자, indicator가 되겠는데, 입력 테이블 같은 경우는 뭐냐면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는 것처럼 자, LabVIEW에서는 배열 데이터를 만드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 for loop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for loop를 하나를 이용하면 일 차원 배열 데이터를 만드실 수가 있고 for loop를 두 개를 이용하면은 이 차원 배열 데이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바깥쪽에 그 for loop 반복 횟수가 행, 행에 해당하는, 해당하는 자리가 되겠고, 이 안에 있는 for loop의 반복 횟수가 열에 해당하는 데이터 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바이 사에 해당하는 이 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오게 되겠는데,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난수 생성 함수에 곱하기 십을 하고 올림을 하게 되면은 영에서 십 사이에 랜덤 데이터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에서 십 사이 데이터 중에서 어, 그거를 integer 삼십이 정수로 바꾼 다음에 이거를 숫자를 십진수로 문자, 십진수 문자열로라고 하는 이제 함수를 이용하셔 가지고 문자열 데이터 타입으로 변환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출력으로 나오게 되면은 이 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오게 되겠고, 이거를 입력 테이블이라고 하는 자, table indicator의 값을 투영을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위에 코드 같은 경우는 랜덤 데이터가 생성이 됐고 그게 위 테이블에 표시가 됐고요. 그리고 이 뒤에 for loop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뭘 하냐면 각각의 테이블의 원소 값의 크기를 체크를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제 임계값이라고 표시를 했는데 이 임계값보다 크거나 같은 조건을 만족하는 값들에 대해서만 표시를 하겠다, 이런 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for loop를 두 개를 이용하실 텐데 for loop의 입력으로 배열을 인가하시게 되면은 자동으로 auto indexing 기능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for loop의 반복 횟수에 대해서 명시적으로 선언해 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 for loop의 반복 횟수는 일 차원 배열 데이터의 원소의 개수만큼 동작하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게 이 차원 배열 데이터가 인가가 됐기 때문에 이 안에 데이터는 일 차원 배열 데이터가 되어 있고요. 다시 이거를 for loop를 이용하시게 되면은 이 일 차원 배열 데이터의 각각의 원소 값을 뽑아내실 수가 있고, 이때 각각의 원소 값에 대해서 다시 숫자로 변환합니다. 그래서 십진수 문자열을 숫자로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숫자로 바꾼 다음에 이 임계값에 해당하는 값과 크기를 비교해서 이 원소 값이 임계값보다 크거나 같은 조건을 만족한 경우에만 이 관련된 값을 출력으로 내보내고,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빈 문자를 내보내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for loop의 출력으로 나가게 되면 다음과 같이 사보다 크거나 같은 조건을 만족하는 값들만 표시가 되죠. 예를 들어서 이나 삼, 그 다음에 삼, 그 다음에 일 같은 경우는 작은 값이 사보다 작은 값이기 때문에 빈 문자열로 표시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테이블의 원소 값들을 표시할 때 내가 원하는 표시하고자 하는 조건을 만족하는지 여부를 체크해서 만족하는 경우에는 그 값을 투영을 해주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빈 문자열로 변환해 주신다고 하면 원하는 기능을 쉽게 구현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 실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서 자, 새로 만들기의 폴더에 자, 테이블, Table 데이터 표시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LabVIEW에서 자, 새 브이아이에서 컨트롤 S를 누르시고요. 자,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자, 테스트할 브이아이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우선 front panel 유아이를 먼저 꾸며볼까요? 자, front panel 유아이 같은 경우는 심플하죠. 자, 보시는 것처럼 자, list table and tree에 가보시게 되면 자, 테이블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가져오시겠고요. 자, 테이블의 원소 값은 자, 사 바이 사 데이터를 표시할 겁니다. 그래서 자, 하나, 둘, 셋, 넷. 자, 이 정도 하면 되겠네요. 이거를 한 칸 더 끼우고 이 정도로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사 바이 사 데이터가 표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자, 라벨은 입력 테이블이라고 하겠습니다. 입력 테이블이라고 하겠고요. 자, 이거를 indicator로 변환하겠고요. 또 하나는 복사해서 자, 이거는 출력 테이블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고요. 다음으로는 임계값을 또 하나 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임계값 같은 경우는 자, 숫자형 컨트롤을 이용하겠고요. 임계값의 데이터 타입은 자, integer 삼십이 bit으로 하겠고요. 자리 맞춤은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라벨은 자, 임계값이라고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front panel 유아이는 다 완성이 됐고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 같은 경우는 이제 for loop를 이제 두 번에 걸쳐서 수행을 하게 되겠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내가 입력 테이블에 표시할 랜덤 데이터를 만들기 위해서 for loop를 두 번 사용할 겁니다. 일단 자, 안에 for loop를 먼저 선언하겠고요. 자, 원, 열의 개수는 사 열로 표시할 거고, 자, 여기에서 랜덤 데이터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숫자형 카테고리에서 난수 함수를 이용하신 다음에 여기에 곱하기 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생성에 상수하신 다음에 자, 곱하기 십을 해주겠고요. 자, 이렇게 하겠고요. 그리고 이 값을 자, 올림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자, 올, 어, 올림 동작을 수행하겠습니다. 그래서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 값을 자, integer 삼십이 bit으로 변환하겠습니다. 그래서 숫자형의 변환에 자, 여기 보면은 integer 삼십이 bit long 정수 타입으로 바꾸겠고요. 그리고 이거를 다시 숫자를 문자열로 바꿀 겁니다. 그래서 자, 문자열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숫자 문자열 변환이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고요. 여기서 저는 숫자를 십진수 문자열로 변환하는 거죠. 그래서 관련된 값을 넣어 주시겠고요. 자, 라벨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랜덤 데이터를 생성하는 코드가 완성이 됐고요. 자, for loop 사이즈를 좀 적당하게 자, 맞춰주겠고요.
자, 이렇게 하면 열 데이터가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구조에서 다시 바깥쪽에 for loop를 감싸게 되면 행 데이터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상수에서 사라고 하면은 이게 자, 행에 해당하는 자리가 되겠고요. 이 안에 있는 값이 열에 해당하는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출력을 자, auto indexing 기능으로 출력을 뽑아내게 되면 자, 이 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오게 되겠고요. 여기서 입력 테이블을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해서 한번 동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실행을 해 볼게요. 자, 랜덤 데이터가 실행을 할 때마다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뭐 자리 맞춤을 가운데로 해볼까요? 자, 자리 맞춤, 자, 가운데로, 자, 이렇게 배치하겠고요. 다음으로는 자, 여기서 각각의 원소에 대해서 임계, 임계값보다 크거나 같은지를 체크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for loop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for loop를 이 차원 배열 같은 경우는 두 번 사용하시게 되면 자, 원소를 뽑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그 열에 해당하는 일 차원 배열 데이터를 뽑게 되는 거고요. for loop를 한 번 더 감싸가지고 자, 이렇게 뽑게 되면은 그 열의 원소 값을 또 뽑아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for loop 같은 경우는 auto indexing 기능이 자동으로 활성화된다는 것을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 원소 값을 다시 숫자로 변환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자, 십진수 문자열을 숫자로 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자, 지금 문자열로 표현되어 있는 거를 자, 숫자로 변환할 거고요. 이 숫자와 임계값과 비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를 비교할 거고요. 자, 임계값을 가져오시겠고, 자, 임계값과 이제 비교 카테고리 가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저는 크거나 같음을 이용을 해서 자, 보면은 이 숫자와 임계값하고 비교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비교를 했는데 어, 원소의 값이 임계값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은 이제 케이스 구조를 이용하셔가지고 자, 케이스 구조를 자, 이용하시겠고요. 케이스 구조 입력 선택자로 관련된 값을 넣어 주시겠고요. 자, 참이면은 자, 이 값을 그대로 출력으로 내보내는 거죠. 입력 값을 그대로 출력으로 내보내고요. 자, 이렇게 자, 자동 auto indexing 기능이 활성화되죠. 그런데 만약에 임계값보다 작다 그러면은 자, 문자열 카테고리에서 자, 빈 문자열을 출력으로 내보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임계값보다 큰 데이터는 테이블에 표시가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 빈 문자열로 표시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코드 사이즈를 좀 최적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출력에 출력 테이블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이제 필요 없는 것들은 좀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자, 함수 팔레트 보이지 않게 하겠고, 자, 프론트 패널 보이게 하겠고, 컨트롤 팔레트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실행을 해볼게요. 일단 임계값을 제가 오라고 하겠습니다. 자, 오라고 하게 되면 오보다 크거나 같은 값만 남아야 되겠죠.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구. 자, 일, 사, 이는 작으니까 다 없어졌고요. 삼 작으니까 없어졌고, 나머지는 다 오보다 크죠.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 입력 테이블의 랜덤 데이터를 이제 사 바이 사 테이블 값을 랜덤으로 하게 만들고, 이 만든 값 중에서 임계값보다 크거나 같은지를 각각의 원소를 체크를 해서 그 조건을 만족하면은 원소 값을 출력으로 표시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빈 문자열로 표시를 함으로 인해서 내가 원하는 해당 범위의 그, 그 조건을 만족하는 데이터만 표시하는 기능을 구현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테이블에 내가, 어, 조, 조건을 제시한 특정 범위 안에 있는 데이터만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